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남자들의 진정한 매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매력의 비밀, 당신은 놓치고 있지 않나요? 왜 그녀는 내 진심을 알아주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노력하는데도 왜 그녀는 점점 멀어지는 걸까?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본 적 있으신가요? 상대방의 관심과 사랑을 얻고 싶어서 최선을 다했는데 오히려 그 노력이 벽에 부딪히는 것처럼 느껴졌던 순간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 놀라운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상대방의 관심을 끌기 위해 노력할수록 여러분의 매력은 더 빨리 사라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일까요? 매력은 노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태도에서 비롯되기 때문이에요. 절박함은 매력을 갉아먹습니다. 상대방의 시선을 지나치게 신경 쓰고 잘 보이려고 애쓰는 태도는 자신감 없음을 드러내며 상대방에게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반대로 자신의 가치를 알고 당당하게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더 많은 매력을 발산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놓치고 있는 비절박함의 힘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절박함이 어떻게 여러분의 매력을 약화시키고 절박하지 않은 태도가 어떻게 상대방을 끌어당기는지를 구체적으로 이야기할 거예요. 여러분은 이 글을 통해 자신의 태도를 다시 점검하고 매력을 넘어선 자신감 있는 삶의 방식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이제부터 우리는 매력의 진정한 본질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녀가 여러분에게 끌릴 수밖에 없는 이유를 스스로 만들어가는 여정을 시작해보죠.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연애에서 간과하는 중요한 개념 하나를 이야기하려고 해요. 바로 절박함입니다. 절박함이란 상대방의 시선을 과도하게 신경 쓰고 그들에게 인정받으려는 태도를 의미해요. 겉으로 보기엔 아무 문제 없어 보일 수 있지만 이 절박함이 여러분의 매력을 갉아먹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절박함은 정확히 남자의 매력과 완전히 반대에 있는 개념이에요. 자신감에 넘치는 남자는 절박하게 행동하지 않아요. 절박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남들에게 조금이라도 잘 보이려고 애를 씁니다. 여성에게 마치 사랑을 구걸하는 느낌을 받게 만들어요. 사랑은 절대 구걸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잘 생각해보면 대부분의 여성들은 자신보다 아래의 남자들과 연애하는 것을 극도로 꺼립니다. 이것은 항상 여러분의 머릿속에 꼭 기억해 놓고 있으셔야 합니다. 절대로 여성들은 자신이 얕잡아 보는 상대와 연애를 하지 않아요. 그들은 언제나 위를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너무 치사하거나 혹은 속물처럼 보일 때도 있어요. 하지만 이것을 이해하면 우리는 원시시대부터 이루어져 온 진화를 이해해야 합니다. 상대적으로 남성보다 힘이 부족한 여성들은 생존에 취약했을 겁니다. 그녀들은 자신보다 강한 남성이 필요했어요. 자신보다 앞서서 자신을 지켜주는 강한 남성이 이상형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즉 똑똑한 여성일수록 남성에게 보호 본능을 자극하게 되어 있다는 거죠. 자신보다 약한 남자를 배우자로 맞이하는 여성은 아마 없을 겁니다. 이것이 여자가 남자를 선택하는 방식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이해하셔야 합니다. 약한 남자로 보이는 순간 이미 당신은 연애 대상에서 제외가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의 심리는 참 간사하게 작동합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자신이 소중하다고 생각하거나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 굉장히 조심스러워합니다. 아주 귀해서 소극적으로 행동하기도 하죠. 이런 행동은 여성들을 대할 때도 똑같이 적용돼요. 대부분의 남성들은 자신이 마음에 드는 여성 앞에서는 움츠러들어요. 반대로 마음에 없는 상대 앞에서는 당당해지죠. 남자들이 마음에 없는 상대에게 오히려 더 남자답게 보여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찍은 여자가 아니라 다른 여자가 자꾸 꼬이게 되는 거예요. 확실한 것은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여성이 있다면 오히려 신경을 끄셔야 합니다. 그녀에게 절박한 태도나 마음을 보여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절박함이란 무엇일까요? 절박함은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나오는 두려움에서 시작돼요. 그녀가 날 좋아하지 않으면 어쩌지? 나를 떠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들이 절박함의 뿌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더 노력하고 상대방에게 잘 보이기 위해 애쓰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너무 많이 애쓸수록 여러분의 매력은 사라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절박함은 여러분의 자신감을 빼앗아가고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기 때문이에요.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어느 날 민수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민수는 늘 다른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했어요. 내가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날 좋아하겠지 라는 생각으로 행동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은 민수에게 흥미를 잃었어요. 민수가 너무 애쓰는 게 보였거든요. 그러다 어느 날 민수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행동하기로 했어요. 그는 더 이상 사람들에게 맞추려고 하지 않았어요. 대신 자신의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행동했죠. 놀랍게도 사람들이 점점 민수에게 끌리기 시작했어요. 이게 바로 절박함을 버리고 비절박한 태도를 가진 사람이 매력을 발휘하는 방식이에요. 그렇다면 절박함은 왜 이렇게 매력을 떨어뜨릴까요? 그 이유는 간단해요. 절박함은 상대방에게 여러분이 자신을 믿지 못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충분하지 않으니 너의 관심과 인정이 필요해 라는 신호를 보내는 거죠. 예를 들어볼게요. 데이트 상대가 여러분에게 지나치게 많은 메시지를 보내고 매일 여러분의 스케줄에 맞추려고 애쓴다면 어떤 느낌이 들까요? 처음에는 고맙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부담스럽게 느껴질 거예요. 왜 이렇게 나한테 매달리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죠. 절박함은 바로 이런 방식으로 상대방을 지치게 만들고 관계를 피상적으로 만듭니다.
절박함을 없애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스스로의 가치를 다시 정립하는 것이에요. 여러분은 상대방의 시선이나 반응에 의해 정의되는 존재가 아니에요. 여러분 스스로가 이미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게 중요해요. 또한 절박함을 줄이기 위해 다음과 같은 방법들을 실천해 볼 수 있어요. 타인의 반응에 지나치게 신경 쓰지 마세요. 상대방이 여러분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분의 가치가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여러분을 좋아할 수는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세요. 자신만의 삶에 집중하세요. 연애는 인생의 한 부분일 뿐이에요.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자신을 성장시키는 데 사용하세요. 취미를 개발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운동을 시작하는 것도 좋아요. 자신감을 키우세요. 자신감은 매력의 핵심이에요. 여러분이 자신감을 가질수록 절박함은 자연스럽게 사라질 거예요. 첫 번째 장에서는 절박함이 매력을 떨어뜨리는 이유와 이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을 살펴봤어요. 절박함을 버리는 것은 단순히 연애에서의 성공을 넘어 여러분의 삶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예요. 자, 이제는 매력의 본질에 한 걸음 더 다가가 보려고 해요. 절박함을 알아봤다면 반대로 비절박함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봅시다. 많은 사람들이 연애에서 매력을 발휘하려고 노력하지만 그 노력 자체가 오히려 매력을 감소시키는 결과를 낳을 때가 많아요. 왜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매력은 노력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태도에서 나온다는 데 있어요. 우리 주변에서 자신감이 없는 사람을 보면 그 사람과 자신감 넘치는 사람은 어떤 게 다른가요? 저는 이걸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한다고 느껴요. 우리가 분명 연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인생을 사는 것 자체가 사실 중요한 거잖아요. 내가 삶을 어떤 태도로 대하고 있는지 그것이 중요한 거니까요. 물론 연애도 중요하긴 하지만 그건 역시도 우리 삶의 일부일 뿐이잖아요. 자신감이 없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서 자유롭지 못해요. 그들은 항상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엄청나게 의존을 합니다. 내가 부정적으로 평가받지 않을까, 혹은 미움을 사지 않을까 걱정합니다. 겉으로는 당당한 척 하지만 듣기 싫은 이야기 하나 들은 거 가지고도 밤에 잠을 못 이룹니다. 이러다 보니 더 가식적인 태도를 보이게 됩니다. 남들의 시선이나 평가에 극도로 예민한 반응을 보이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여자에게는 어떻게 보이게 될까요? 저 남자는 극도로 예민하고 소심하다는 걸 한눈에 알아보게 됩니다. 자신감이 없고 가진 것 없다는 것이 바로 밑천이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실제로 그 사람이 얼만큼의 돈이나 재산이나 능력을 지녔는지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 사람의 태도가 그 사람의 내면의 자산을 보여주게 되어 있거든요. 여성들은 정말 꼼꼼하고 속물처럼 이것 저것 따지는 걸 좋아해요. 이거는 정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그런데 남자들이 잘 모르는 게 있습니다. 여성들은 돈이나 재물도 따지지만 무엇보다 그 남자의 내면을 따지는 걸 잘합니다. 즉, 자신이 믿고 의지할 만한 남자인지 아닌지를 잘 구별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남자가 자신감이 없는 남자라면 절대 자신의 마음을 열지 않게 될 거예요. 반대로 자신감에 넘치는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남의 시선 따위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어떤 말로도 상처를 입히고 행동을 바꿀 수 없는 게 그들의 자세예요. 남에 의해서 쉽게 굽혀주지 않고 쉽게 굴복하지 않죠. 그러나 배려를 위해서, 여자를 위해서는 굴복하고 굽혀줄 수 있는 남자들이에요. 이렇게 자신감이 넘치는 남자를 보면 여자의 심장이 뛰기 시작합니다. 이 남자들은 절대로 절박하게 세상을 살지 않아요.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굽신거리면서 애정이나 어떤 것을 구걸하지 않는다고요. 그 자체로 언제나 당당함을 뽐내죠. 그렇다면 비절박함이란 무엇인가요? 비절박함은 상대방의 관심에 집착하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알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태도를 말해요. 이 태도의 핵심은 내가 누군가의 인정이 없어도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다 라는 믿음이에요. 비절박한 사람은 타인의 시선에 의존하지 않아요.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정립하고 상대방이 자신을 어떻게 보는지에 지나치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에게 마음이 있더라도 그 사람이 여러분을 거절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편안히 받아들이는 태도가 비절박함이에요. 이런 태도는 단순히 연애에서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모든 관계에서 여러분을 더 매력적으로 만듭니다. 비절박함은 어떻게 매력을 발휘가 되는 걸까요? 비절박함은 사람들에게 편안함과 신뢰감을 줍니다. 여러분이 상대방에게 인정받으려고 애쓰지 않을 때 상대방은 여러분의 진정성과 자신감을 느끼게 돼요. 예를 들어볼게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나는 너의 반응이 어떻든 솔직히 괜찮아. 하지만 너랑 대화를 나누는 게 정말 즐거워. 이 태도는 단순하지만 강력해요. 여러분이 상대방을 존중하면서도 상대방에게 집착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반대로 비절박함이 없는 사람은 상대방의 관심에 지나치게 매달리며 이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확인하려고 해요. 이런 태도는 상대방에게 불편함과 부담을 줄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비절박함은 연기로 만들어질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쿨한 척하거나 관심 없는 척하는 것은 오히려 절박함을 더 드러낼 뿐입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상대방의 진정성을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비절박함은 겉으로 꾸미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우러나와야 해요. 예를 들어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 데이트를 제안할 때 이렇게 말해보세요. 너랑 시간을 보내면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아. 같이 커피 한잔 할래?
여기서 중요한 건 상대방이 거절했을 때 이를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태도예요. 거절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럴 수도 있지 라고 생각하며 평정심을 유지하는 모습이 바로 비절박함입니다. 그렇다면 비절박함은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신의 가치를 되새기세요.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누군가의 관심이나 인정이 여러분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아요. 거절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상대방의 반응이 부정적이더라도 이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세요. 거절은 단지 상대방의 선택일 뿐 여러분의 문제가 아니에요. 제발 감정에 솔직해지세요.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숨기지 말고 상대방에게 정직하게 표현하세요. 이 솔직함은 상대방에게 여러분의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자신의 삶에 집중하세요. 연애는 여러분 삶의 일부일 뿐이에요. 여러분의 목표와 열정 그리고 개인적인 성장에 집중하세요. 이런 태도가 여러분을 더 매력적으로 만듭니다. 비절박함은 단순히 연애 전략이 아니에요. 그것은 자신을 존중하고 자신의 가치를 믿는 태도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매력이에요. 우리가 흔히 간과하는 매력의 핵심 요소 하나를 이야기하려고 해요. 바로 취약성이에요. 취약성이라고 하면 부정적인 이미지부터 떠오르죠. 약점처럼 보이고 감추고 싶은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쉬워요. 하지만 매력적인 사람은 이 취약성을 감추지 않아요. 오히려 이를 용기 있게 드러내며 더 큰 매력을 발산합니다. 오늘은 취약성이 어떻게 비절박함과 연결되고 솔직함이 여러분의 매력을 극대화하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보통의 남자들은 약점은 숨기고 강점은 드러내라고 이야기를 많이 들어요. 남자답게 자라는 것을 어렸을 때부터 주입받기 때문에 남들에게 약점을 철저하게 숨깁니다. 자신이 강하다는 것을 증명이라고 하려는 듯 뽐내기에 바쁘죠. 이것은 세상의 모든 남자들이 거의 공통적으로 하는 행동 중에 하나예요. 그들은 서로가 더 강하고 더 능력이 좋다는 걸 강조하기 위한 행동을 많이 해요. 우리 주변에서도 보면 남자들끼리 꽤나 기싸움을 벌이는 것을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약점을 가리고 강점을 드러내면 진정으로 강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러나 진정으로 강한 남자들은 약점을 드러내는 것을 개의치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약점을 알고 오히려 상대에게 보여주기까지 합니다. 솔직하게 자신의 모든 것을 드러내죠. 솔직하면서도 당당하게 자신을 드러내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것은 아무나 할 수 없고 또 아주 힘든 일이라는 거랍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약점을 감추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그러나 자신의 약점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은 그 자체로 용기이며 자신감입니다. 이것만큼 자신감을 남에게 표출하는 것은 없습니다. 이런 남자들을 보면 여자들은 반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대개 거절당하거나 비판받는 것을 두려워해서 자신의 약점을 감추고 완벽한 모습만 보이려고 하죠. 그런데 이런 태도는 종종 절박함으로 이어져요.
왜냐하면 완벽해 보이려 애쓰는 순간 상대방의 시선에 과도하게 신경 쓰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꼴이 되기 때문이에요. 반면 매력적인 사람은 취약성을 드러내는 데 주저하지 않아요. 그들은 이게 나야, 내가 어떤 모습이든 받아들여도 좋고 아니어도 괜찮아 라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이 솔직함은 상대방에게 신뢰를 줄 뿐만 아니라 자신감과 비절박함을 함께 전달하죠. 예를 들어볼게요. A라는 사람은 누군가를 좋아하면서도 자신의 마음을 절대 드러내지 않아요. 상대방이 거절할까봐 두렵기 때문이죠. 반대로 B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해요. 내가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해. 너랑 커피 한잔 하면서 이야기 나누고 싶어. 만약 상대방이 거절한다고 해도 B는 상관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자신의 감정을 정직하게 표현했으니 이미 자신에게 만족하기 때문이에요. 이 차이가 바로 취약성을 받아들이는 태도에서 나옵니다. 취약성을 드러낸다는 것은 거절이나 실패의 가능성을 받아들이는 태도예요. 이는 단순히 솔직하게 자신의 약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하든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표현할 수 있는 용기를 뜻해요. 마크 맨슨은 그의 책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거절당할 위험이 있어도 솔직하게 다가가는 사람, 자신을 온전히 드러내는 사람은 진정으로 비절박한 사람이에요. 거절당할 위험을 감수하며 자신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는 태도가 곧 자신감의 표현이자 매력의 본질이에요. 취약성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게 돼요. 이게 나야. 누군가가 날 좋아하지 않더라도 괜찮아. 이런 태도는 비절박함과 연결되며 상대방에게 여러분의 자신감을 전달합니다. 예를 들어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에게 데이트를 제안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상대방이 미안하지만 나 바빠서 안 될 것 같아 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이 상황에서 절박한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왜 안 되지? 혹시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걸까? 라는 생각에 빠져 상대방의 반응에 과도하게 집착할 거예요. 반대로 비절박한 사람은 이렇게 생각해요. 괜찮아, 거절은 가능성 중 하나일 뿐이야. 내가 솔직하게 표현했으니 후회는 없어. 이 태도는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며 여러분을 더욱 매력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그렇다면 취약성을 통해 비절박함을 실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솔직하게 다가가세요. 거절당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받아들이는 것이 곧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실수를 인정하세요. 자신이 잘못했거나 서툰 부분이 있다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인정하세요. 이건 내가 잘 몰라. 혹시 알려줄 수 있을까? 라는 말은 결코 약함이 아니라 성숙함의 증거예요. 상대방의 반응에 의존하지 마세요. 타인의 반응이 여러분의 가치를 결정짓는 게 아니에요. 자신의 감정을 표현했다면 그 자체로 충분하다고 믿으세요. 취약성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단순히 연애에서 매력을 발휘하는 것을 넘어 더 자신감 있고 성숙한 사람이 되는 길이에요.
여러분이 취약성을 감추지 않고 솔직한 태도로 살아갈 때 상대방은 여러분의 진정성과 용기를 느끼고 더 큰 매력을 느낄 거예요. 이제는 연애에서 매력을 결정짓는 중요한 태도, 바로 절박함과 비절박함의 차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이 두 가지 태도는 단순히 관계의 분위기를 넘어 상대방이 여러분을 존중하고 매력적으로 느낄지 아니면 부담스러워할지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예요. 절박함은 여러분이 상대방에게 너무 많은 관심과 에너지를 쏟으며 자신의 가치를 과소평가하는 태도에서 비롯돼요. 절박한 사람은 상대방의 반응에 과도하게 집착합니다. 상대방의 메시지에 빨리 답하지 않거나 데이트를 취소하면 불안감에 휩싸이죠. 이로 인해 초조함을 드러내거나 지나치게 많은 메시지를 보내게 됩니다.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고 갈등을 피하려 합니다. 절박한 태도를 가진 사람은 상대방의 기분을 맞추기 위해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숨기곤 해요. 갈등이 생길까 두려워 본인의 의견을 말하지 않죠. 스스로를 희생하며 상대방에게 맞춥니다. 자신의 스케줄이나 필요를 무시하고 상대방의 요구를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처음에는 헌신적인 모습으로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상대방에게 부담감과 불편함을 주게 돼요. 왜냐하면 절박함은 나는 너 없이는 완전하지 않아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때문이에요. 이는 상대방에게 여러분이 자신감 없고 의존적인 사람으로 비춰지게 합니다. 반면 비절박함은 여러분이 자신의 가치를 알고 상대방의 반응에 휘둘리지 않는 태도에서 나와요. 비절박한 사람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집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합니다. 비절박한 사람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숨기지 않아요. 내가 내 의견을 어떻게 생각하든 나는 내 생각을 존중해 라는 태도를 가지죠. 상대방의 반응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호의적이든 아니든 그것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고 자신의 삶을 이어나갑니다. 자신의 시간과 우선순위를 소중히 여깁니다. 비절박한 사람은 상대방의 요구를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자신의 일정과 계획을 고려해 합리적으로 결정합니다. 비절박한 태도는 상대방에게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나는 나 자신을 존중해. 너의 반응에 의존하지 않아도 내 삶은 충분히 완전해. 이런 태도는 상대방에게 안정감과 신뢰감을 주며 여러분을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만듭니다. 절박함과 비절박함의 가장 큰 차이는 스스로를 바라보는 관점에서 나와요. 절박한 사람은 자신의 가치를 타인의 반응에 의존하며 상대방의 관심이 곧 자신의 존재 이유라고 느낍니다. 비절박한 사람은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인정하며 타인의 인정 없이도 충분히 완전하다고 믿습니다. 이 차이는 상대방이 여러분을 대하는 방식에도 그대로 반영됩니다. 절박한 태도는 상대방에게 여러분을 쉽게 얻을 수 있는 사람으로 보이게 하고, 비절박한 태도는 여러분을 특별하고 가치 있는 사람으로 느끼게 만듭니다. 비절박한 태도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다음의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첫 번째, 감정적으로 독립하세요. 상대방의 반응에 집착하지 말고 자신의 감정을 스스로 조절하세요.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빠르게 답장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 시간이 여러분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아요. 두 번째, 스스로를 존중하세요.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소중히 여기세요. 상대방이 불합리한 요구를 한다면 정중히 거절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자신의 삶을 살아가세요. 연애는 여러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줄 수 있지만 그것이 여러분 삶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목표와 꿈, 그리고 취미에 몰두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절박함과 비절박함의 차이는 여러분이 상대방을 대하는 태도뿐만 아니라 자신을 대하는 방식에서 비롯됩니다. 여러분이 스스로를 존중하고 자신의 가치를 믿는다면 상대방도 여러분을 더욱 존중하고 매력적으로 느낄 거예요. 오늘은 절박함과 비절박함의 차이에 대해 알아봤어요. 여러분이 실생활에서 비절박함을 실천하고 자신의 가치를 지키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비절박함은 단순히 쿨한 척 하거나 무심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내면에서 나오는 자신감과 정체성을 바탕으로 관계를 만들어가는 태도예요. 지금부터 비절박함을 여러분의 일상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살펴볼게요. 자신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비절박함은 자신의 삶의 중심을 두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상대방에게 무조건적으로 시간을 내어주기보다는 여러분의 일과와 우선순위를 고려하며 관계를 이어가세요. 예를 들어 상대방이 갑작스럽게 만남을 제안했을 때 모든 계획을 취소하며 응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은 이미 약속이 있어서 어려울 것 같아 다른 날 시간을 맞춰볼게. 이 태도는 상대방에게 여러분이 자신의 삶을 소중히 여기며 그 삶에 어울리는 관계를 찾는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거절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많은 사람들이 관계에서 거절에 대한 두려움을 느껴요. 그러나 비절박함을 실천하려면 상대방의 요청에 아니요 라고 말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거절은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불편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여러분이 자신의 필요와 가치를 존중한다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불합리한 요구를 한다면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말하세요. 그건 내가 동의하기 어려운 부분이야. 다른 방법을 찾아볼 수 있을까? 이런 태도는 상대방에게 여러분이 자신의 기준을 지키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줄 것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비절박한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습니다. 좋아하는 마음, 불편한 감정, 혹은 거절에 대한 솔직한 의견까지도 정직하게 표현할 줄 알아야 해요. 예를 들어 상대방과의 대화 중 불편한 점이 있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 주제는 나에게 조금 민감하게 다가오네. 다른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까? 이처럼 솔직한 태도는 상대방에게 신뢰를 심어주며 건강한 소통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타인의 반응에 집착하지 마세요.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 여러분의 기분이 지나치게 좌우된다면 비절박함을 유지하기 어려워요. 상대방이 메시지에 늦게 답하거나 데이트 약속을 바꿔도 그것이 여러분의 가치를 결정짓는 것은 아니에요. 이럴 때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들의 행동이 나를 평가하는 게 아니야. 나는 내 삶에 충분히 만족하고 있어. 이 태도는 여러분을 감정적으로 더 독립적으로 만들어주며 상대방에게도 편안함을 줄 것입니다. 자신만의 목표와 열정을 가지세요. 비절박함은 여러분이 스스로의 삶을 충실히 살 때 자연스럽게 발휘됩니다. 자신만의 목표를 세우고 열정을 쏟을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세요. 운동, 취미생활, 학습 등 여러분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것에 시간을 투자하세요. 여러분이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면 상대방은 여러분의 에너지를 더욱 매력적으로 느낄 거예요. 비절박함을 실천하며 느끼게 되는 변화. 비절박함을 실천하면 여러분은 단순히 연애에서 성공하는 것을 넘어 삶 전체에서 더 큰 자신감을 얻게 될 거예요. 상대방의 반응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인정할 수 있습니다. 관계에서 더 큰 안정감을 느끼며 상대방과의 상호작용에서 부담감 대신 즐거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을 더 사랑하고 존중하게 될 거예요. 우리는 지금까지 절박함과 비절박함의 차이를 살펴보며 어떤 태도가 더 큰 매력을 만들어내는지 알아봤습니다. 절박함은 타인의 시선에 과도하게 신경 쓰고 자신의 가치를 희생하며 관계를 유지하려는 태도였습니다. 반면 비절박함은 자신의 가치를 알고 타인의 반응에 휘둘리지 않으며 솔직하고 자신감 있는 태도를 지키는 것이었죠. 이 두 가지 태도는 단순히 연애에서의 성공 여부를 넘어 여러분의 삶을 바라보는 관점과 태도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이 비절박한 태도를 가지게 되면 단순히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것을 넘어 스스로에게 더 충실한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감정적 독립성을 얻게 됩니다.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 기분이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게 되어 자신의 삶의 주도권을 가지게 됩니다. 연애나 인간관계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목표와 가치를 우선시하며 살아갈 수 있어요. 진정한 매력을 발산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솔직함과 자신감은 사람들에게 안정감과 신뢰감을 주고 자연스럽게 더 많은 관심과 호감을 얻게 만듭니다. 결국 비절박함의 핵심은 자기 사랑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스스로를 존중하고 사랑할 때 타인의 반응이나 인정이 더 이상 여러분의 가치를 결정짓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자신감이 여러분을 매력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여러분의 목표와 열정을 찾아 스스로를 성장시키세요. 타인의 반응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나는 이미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세요. 그런 태도가 연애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삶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비절박함의 원리와 실천 방법을 여러분의 일상에 적용해 보세요. 그 과정에서 여러분은 단순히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것을 넘어 더 자신감 있고 성숙한 사람이 될 거예요. 매력은 타인의 인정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스스로를 얼마나 사랑하고 자신의 삶을 얼마나 충실히 살아가는지에서 비롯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줄 흥미로운 주제를 가지고 찾아올게요. 오늘도 스스로를 사랑하며 멋진 하루 보내세요.